네, 서울 강동을의 이해식 의원입니다. 우리 청장 대행님,
예.
프린스 홀딩스라고 아시죠?
예, 들어봤습니다.
네, FBI가 초국적인 범죄 조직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죠?
예.
그리고 지금 캄보디아 scam 범죄의 실질적인 배후 조직이죠?
예, 그렇게 예, 제가 들었습니다.
네, 그렇게 보도도 되고 있고, 예.
예, 보도로.
프린스 홀딩스의 국내 어떤 연결고리 내지는 연결로 추정되는 세력이 있다고 하면, 그리고 캄보디아 내에 우리 교포 사회에도 그런 연결고리가 있다고 하면 수사를 하고 또 철저하게 차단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PPT 한번 올려주세요. 프린스 홀딩스가 2022년 7월 12일 날 낸 보도자료를 보면은 한국 노동력 유치 추진하겠다. 그리고 한국 기업 유치를 추진하겠다라고 하면서 캄보디아의 상공회의소와 긴밀한 협력을 하고 상공회의소도 그에 적극적으로 응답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
근데 그때 당시에 상공회의소의 회장은 이용만이라는 사람인데 이 보도자료에 마크리라고 돼 있는 사람인데 혹시 아세요? 이 이용만은 2010년도에 캄보디아 현지에서 특수은행을 설립을 해서 운영을 하다가 DGB라고 하는, 그러니까 대구은행이에요. 대구은행에다가 매각을 합니다. 그리고 2018년에 매각을 하죠. 그리고 이 캄보디아 DGB 특수은행의 은행장을 21년까지 역임을 하는데 20년도에 이 은행을 상업은행으로 바꾸려고 노력을 해요. 그러는 과정에서 캄보디아 중앙은행 관계자한테 350만 원의 뇌물을 줍니다. 그래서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대구은행의 지주회사 회장부터 해서 간부들이 수사를 받아요.
예.
검찰이 수사를 합니다.
예.
근데 그게 재판에 회부돼가지고 혹시 이 사건 아시죠?
말씀해 주시면 제가 예.
예, 회부돼가지고 이 대구은행의 지주회장이 1년 그 1심에서는 무죄가 나왔는데 24년도에 근데 윤석열 파면 이후에 2심에서 뒤집어져 가지고 실형 그 집행유예를 받아요.
예.
그리고 부회장도 받는데 근데 현지 법인장인 이 마클이라는 사람 이용만은 기소도 되질 않았어요. 추정컨대 아마 캄보디아 국적이 있다라고 하는 이유로 기소 중지가 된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석연치 않아요.
그리고 이 마크리가 결국 이 프린스 홀딩스와 어떤 연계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ODA 사업, 다시 다음 PPT 한번 보여주세요. ODA 사업과 EDCF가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어요. 잘 아시다시피 윤석열 정권 때 ODA 예산이 급증했습니다. 캄보디아 예산이.
예.
그죠?
예.
앞서 질의도 있었고요. 25년도에 4,353억 원까지 늘었고, 그리고 EDCF 차관에 보시면은 원래는 한도가 7억 달러였는데 그것이 15억 달러로 오르고 그러다가 또 30억 달러로 증액이 됐어요. 30억 달러면 거의 거의 50조 가까운 돈인데, 그죠?
예.
그러면 이 ODA 사업, EDCF 차관을 집행을 할 때에는 현지의 은행과 긴밀한 협의를 해야 됩니다.
예.
그런 차원에서 이 프린스 홀딩스와 연결돼 있는 이 마크리의 어떤 역할이 있을 거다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관련해서는 정보가 없어요?
예, 제가
수사를 하거나 이런 현지 주재관이나 협력관으로부터 보고나 이런 게 없습니까?
직접 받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예, 말씀 주시면.
수사를 한번 이 관점에서 수사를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한번 사실관계를 한번 확인해보고 필요하다면 국수본에서 수사 착수 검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PPT 넘겨주세요. 예, 캄보디아 아까도 앞서 질의가 많이 있어서 넘어가고요. 다음 PPT. 다음 PPT. 외사경찰과 관련해서 한 말씀만 더 드리면은 본청의 외사국 3과 8개가 8개 체제가 2과 5개 체제로 줄어들었고 6개 시도청의 외사과가 있었는데 완전히 폐지가 됐고 139개 경찰서에 외사계가 있었는데 다 폐지가 됐어요.
예.
그리고 이것은 전체 외사 기능을 담당하던 경찰관들 1,100명에서 49명으로 줄어든 그런 결과라고 하는 거.
예.
앞서도 의원님들 지적이 있었기 때문에 이 정도 하겠습니다만은 이건 정말 문제가 있다. 이 조직 개편과 관련해서 우리 경찰청에서 대책을 세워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조직 개편 관련해서 많은 의원님들께서 의견을 주셨기 때문에 전향적으로 검토하고 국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해서 현장 치안 역량이 강화될 수 있도록 조직이나 인력 개선 방안을 마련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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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그 다음 PPT.
예, 국외 도피 사범의 송환율, 이것도 앞서 질의가 있었습니다만은 이 근본적인 이유가 뭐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죠?
송환율 저희가 그 송환하는 인원은 매년 늘어나고 있고요. 원래 이제 도피 사범이 많다 보니까 이제 송환 인원도 늘어나고 저희가 이제 예, 비율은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 정도, 예, 아까도 질의가 있어서 그 다음 PPT 마지막 캄보디아 스캠 연루 한국인과 관련된 보도를 보면은 조선일보는 2,000명이라고 하고 또 우리 경찰은 내부적으로는 아마 1,200에서 1,500 정도 된다고 하고 그리고 위성락 안보실장은 1,000명 정도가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예, 지금 경찰이 현재 수사 중인 캄보디아의 거점 조직은 25개 조직에 200여 명으로 그렇게 돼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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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뭐 1,000명으로 잡더라도 20%밖에 안 되는데 결국 경찰력을 증원을 하든지 해서 수사를 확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정부 합동 대응팀이 가서 현지에 코리안 데스크 설치 등 뭐 그 다양한 공조 강화 방안을 지금 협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수본부장이 돌아오면 그것까지 포함해서 해외와 공조를 강화할 수 있는 방안을 종합적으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